네, 오늘이 에스겔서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 곡의 침략, 곡의 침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겔 삼십팔 장의 내용은 마곡 땅의 곡왕 예언입니다. 어, 내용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을 먼저 살피는 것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읽지는 않았지만 이 삼십팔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마곡 땅에 있는 곡 왕에게 예언을 하십니다. 자, 로스와 메섹과 두발 아우르는 이 마곡 왕 곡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에 나오는 위치가, 지역의 위치가 뭐 여기다 저기다 라고 짐작은 하지만 예, 추측만 할 뿐입니다. 왕의 이름인 곡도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이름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팔 절을 보면요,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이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이름이 실존 이름인지 실존 인물인지 또 미래의 어떤 인물인지 이 백 퍼센트 규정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뭐 어떤 사람은 알렉산더 대왕이다, 이 곡이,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뭐 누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예, 아무튼 이 에스겔은 남유다가 회복한 이후에, 남유다가 회복한 이후에, 지금은 아직 포로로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겔이 이제 예언을 하는데 남유다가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회복한 이후에 미래에 이런 왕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분명한 것은 이 왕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대적하는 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왕이 큰 군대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려고 쳐들어오는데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들과 함께 무리지어서 온다는 것입니다. 자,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바사와 구스와 붓, 어, 지금으로 치면 뭐 페르시아와 에티오피아와 리비아가 같이 온다는 거죠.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고멜과 북쪽 끝의 도갈마 족속도 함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치러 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 일어난 일이 아니고 포로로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이 회복한 후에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규모가 어느 정도냐 하면 이 치러 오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치러 오는 이 전 세계 나라들의 이 규모가 어느 정도냐 하면 구 절에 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여러분 태풍이 올 때 뭐 혹시 집의 옥상이나 바닷가에 나가 보신 적이 있으면 이해하실 겁니다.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세게 불고 또 하늘에 거대한 먹구름이 굉장히 낮게 그리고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보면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에 굉장한 공포심을 줍니다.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기 위해서 그렇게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곡의 침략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곡의 침략이 주는 메시지 첫 번째는 우리는 여전히 전쟁 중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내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자, 지금 곡과 여러 나라들이 악한 꾀를 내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팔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산에서 평안하게 거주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일 절에도 이들이 사는 곳에는 성벽이 없어요. 그리고 문이나 빗장도 없습니다. 염려 없이 평안하게 살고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이제 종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고 어, 약 칠십 년 후에 다시 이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죠. 그렇게 징계가 끝났다고 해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해서 전쟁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우리가 어제 살폈죠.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유다 백성들을 마른 뼈에 비유합니다. 모든 것을 잃고 아무 목적 없이 소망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남유다 포로들을 에스겔은 마른 뼈에 비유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살이 붙고 힘줄이 생기고 가죽이 덮이면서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에스겔은 삼십칠 장 십 절에 큰 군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군사로 보는 것이죠. 그런데 왜 군사입니까? 누구와 싸우라는 것입니까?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뭐 앗수르가 대적이고 또 바벨론이 대적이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 나라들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징계의 막대기로 사용된 나라들입니다. 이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죠. 그러면 누구를 상대해야 합니까? 이 통치자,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믿음의 성도들에게 진짜 갑옷, 진짜 갑주를 입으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갑주를 입으라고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자, 우리의 고생이 끝나고 또 징계가 끝나고 평안을 누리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영적인 전쟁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갑주를 잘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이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고 당부를 하죠. 왜냐하면 이 대적, 대적 바벨론이나 앗수르가 아니라 로마가 아니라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영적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임을 기억하시고 항상 기뻐하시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시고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이 곡의 침략이 주는 메시지, 이 두 번째는 우리는 여전히 안전하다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아멘. 자, 방금 읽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곡과 함께 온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는 장면입니다. 자, 곡 왕이 수많은 나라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백성들, 성벽도 없고 또 울타리도 없고 순진하게 뛰어노는 이 풀밭에서 뒹구는 그런 어린 양과 같은 백성들을 치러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이 사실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 대적들이 일어나고 나라가 일어나고 또 비밀리에 몰래 몰래 악한 꾀를 내어서 이것을 다른 민족들도 함께 동맹해서 주님의 성도들을 치러 올라오는데 하나님이 이 사실을 모를 리가 있겠느냐라고 본문 십사 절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자녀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 감히 네가 내 새끼를 때리려고 뭐 이런 뉘앙스죠. 그래서 십칠 절을 보니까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내가 아니냐 그러죠. 약간 종말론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이 그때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다가 치게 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뭐 내 새끼 때려봐라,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그날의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하나님의 노여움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 네가 감히 내 자녀를 건드려? 그러면서 한마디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한마디 했는데 지진이 나고 또 모든 피조물들이 벌벌 떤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그 곡과 일당들을 칠 칼을 부르는데 자기들끼리 서로 치게 하는 겁니다. 자기 같은 편끼리 서로 싸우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십이 절에 전염병과 피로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살아남은 사람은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응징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 곡과 여러 나라들이 믿는 사람들을 점점 싫어하고 하나님 백성을 넘어뜨릴 계획을 세우고 뭐 법을 만들고 뭐 이런 모든 상황 자체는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이 살아갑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못마땅하게 생각을 하면서 기독교를 핍박하는 여러 법이나 또 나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마지막 말씀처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또 우리가 그분이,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에 감사하면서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